아까 밑에 있던 애 아니야?
어, 맞아.
이제 정신 차렸네.
와.
쟤는 깔아앉았네 이제.
응. 또 올라오는데?
대박, 어떡할 거니 너.
쟤는 이걸 계속 S자로 해. 이거 수영. 지금 물고기가 다 오고 있는데? 대박이다. 아빠 이런 거 처음 보지?
어.
아빠 원래 이러면 다 죽지 않아?
그러게. 아빠 이런 거 던져놓고 처음으로 관찰해보는데.
그러니까. 얘 한 마리 지금 넉다운 됐고. 와, 한 마리 저거 대단하다 진짜.
아까 물속에 있던 애가 그럼 저만큼 뛰어 올라왔단 말이가.
어.
대박.
몸에 어떤 게 있는 거지 도대체?
야, 조금만 더 뜨면 숨 쉴 수 있다. 야, 물고기 소식 듣고 왔다. 엄청 많이. 저 밑에.
응. 오, 온다, 올라온다.
야.
쟤 올라오면은 집으로 데리고 가자.
됐다. 무슨 지렁이를 집으로 데리고 가냐?
대단한 놈이야. <laughs> 대단한 놈이야. 우와.
와, 수영하는 거 봐라. 와, 너 대단하다.
어떻게 저렇게 몸을 S자로 꼬고 수영을 해?
<laughs>
대단하다, 쟤는.
그거 또 깔아앉는다. 아, 조금만 더 올라오면 숨 쉴 수 있다니까.
또 올라온다.
올라와. 숨 쉬어.
숨 쉬면 넌 살 수 있어.
한 번만 쉬고 또 수영하고. 아까 깔아앉은 애는 죽었네.
응.
이 밑에 있는 쟤인가?
맞아. 넉다운.
아, 너 대단하다.
얘도 아까 쟤처럼. 맞지? 근데 이렇게 바다 밑에 오래 있어.
참, 아빠가 살면서 지렁이를 찍다니.
응. 대단한 일이구만.
<laughs> 이거 양파링이 막 움직이는 것 같지 않냐?
아, 얘는 다리가 많아서. 어.
<laughs>
양팔이 살아 움직이는 거야.
양파링아, 또 올라야 숨을 쉴 수 있단다.
양.
오, 다 와간다.
오! 대박! 영화 봐야 돼.
다라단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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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라단.
다 와간다. 아빠, 쟤 살려주자. 올라오면.
아니야, 깔아앉았어.
깔아앉았어. 어, 밧줄로 가는 건가?
진정 깔아앉는 것인가?
올라오는데 다시? 에? 어, 이거 팔꿈치 같아. 이렇게. 팔꿈치 같아, 이거. 맞지?
이거 무슨 오묘한 수학 공식 같은 애가.
수학. 왜 수학 공식이야?
<laughs> 저런 거 있어. 무한대.
어?
무한대 몰라?
어, 몰라.
영어인 것 같은데.
세계 최초 청개비 지렁이를 찍고 있습니다.
S C S
아, S C O S C O S C O S C O. <laughs> 아, 대박.
와, 대박이다.
좀 죽던지 살던지 깔아앉고 있습니다. 잘 가라.
잘 가. 설마 또 올라오진 않겠지? 잠깐만, 올라오는데. 아, 그래.
집에 가야 돼. 벌써 3분 지났어.
알아.
이거 찍은 지 3분 지났어.
제발 좀 죽어라.
S C O S C O.
S C O S C O S C O. <laughs> 와, 대박이다 쟤는.
어? 하트도 되는데?
어, 맞나?
S 하트.
S C O 하트. S C O S C O 하트.
<laughs>
죽고 있어. S C O 하트 양파리 S C O 하트 양 하트 양파리.
S C O.
하트 양파리.
이거 더 이상 못 보겠습니다.